어, 페이지. 어, 페이지는 십이 쪽 들어가자.
네. 십이 조.
페이지는 십이 쪽에 이제 결론을 어느 정도 내놓고, 결론을 어느 정도 내어놓고 중복순열 이제 마무리 짓게. 무슨 결론을 낼 거냐면, 어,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호텔에 투숙하거나 아니면 어떤 편지가 우체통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어느 꽃이 어느 꽃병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 움직이는 놈들한테 인터뷰를 하면 돼.
네.
너 몇 가지 선택할 수 있어? 너 몇 가지야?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또 하나 유형이 자릿수 만드는 거야. 숫자들을 던져놓고 자릿수를 만들려고 그래.
아,
그럼 자릿수를 채워가면서 경우수를 선택하면 돼. 그렇게 두 가지로 분류하면 돼. 십일 번 내가 어떻게 풀어 봐봐. 네 개 숫자 영과 일과 이와 삼이 있을 때 중복을 허용해서 중복 나왔네.
네.
그렇죠? 그러면 세 자리 자연수. 그러니까 세 자리다, 네 자리다, 다섯 자리다 이 말 나오면 이거 아예 쓰고 가죠. 세 자리, 네 자리의 숨은 의미는 뭐냐면 순서가 있다는 얘기야.
아,
그럴 수밖에 없죠. 됐지? 그러니까 중복하고 순서가 있으니까 중복 순으로 갈 건데, 그러면 자릿수 문제는 자릿수를 이렇게 확정시키라고. 이렇게. 자릿수를 확정시키라고. 됐지? 그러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숫자는 총 몇 가지 숫자야? 네 가지 숫자니까 중복된다 그랬으니까 사, 사, 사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런데 어 얘는 이 영에다가
삼, 사, 사예요.
어 영에다가 별표 세 개. 그러면 영, 요 안에 처음에 사라는 거는 영도 들어가고 일도 들어가고 이도 들어가고 삼도 들어가서 사가 들어가 있잖아. 근데 사실은 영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어. 그래서 영 들어간 걸 빼주면 돼. 이렇게 영 아예 고정시키고. 그리고 뒤에는 여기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잖아. 몇 가지?
아,
네 가지, 네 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그냥 네.
이해갔어? 처음에는 영까지 다 해놓고, 영까지 다 해놓고, 어, 이렇게 빼는 게 제일 안정적이야. 이렇게 전체 다 구한 다음에.
어,
아니면 영 숙고해서 해도 되는데, 일단 해보자. 그러면 얘는 사의 세제곱에서 얘는 사의 제곱을 뺄 거니까 얘는 육십, 어, 육십사인가요?
육십사에,
육십사에서 십육 빼니까 정답은요, 사십팔 가지. 맞죠?
아,
그런데 아예 틀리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어차피 영 못 온다면서 중복이 허용된다 그래도 삼, 사, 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그래도 돼요. 사, 사, 십육이라고 하면 사십팔 이렇게 되잖아.
우와,
그치? 그런데 이렇게 푸는 게 조금 안정적이야. 그냥 전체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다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이상인 것들을 빼주는 게 앞으로 이런 유형들을 다룰 때 조금 도움이 돼요.
아,
그러면 어, 이건 너무 쉬운데? 십이 번, 십오 번 놓치고 확인해보세요.
일, 아,
얘는 영이 없으니까 너무 쉬웠던 얘기죠. 얘는 어떻게 하면 돼?
네.
네 자리, 자이, 어, 네 자리 네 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삼이 네 제곱 팔십일 가지 하시면 되죠.
삼, 팔십일. 네.
그죠? 이번엔 십삼 번. 십삼 번은 좀 별표 두 개 정도 쳐놓고 가장 메인 문제고 기본 문제니까 한번 도전 먼저 해보세요. 뒤따라 갈게. 딱 시간은 일 분 드릴게. 지금 실력에서는 조금 틀릴 가능성이 많아요. 나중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실력이 오르면 껌인 문제지만 지금은 틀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힌트는 짝수란 얘기는 십의 자리, 백의 자리나 상관없이 일의 자리가 짝수이거나 영이 오면 짝수라고 우리는 인정을 해요.
안녕히 가세요. 모르는.
지수 답 나온 거 있지? 그 답이 오답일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어서 이럴 때는 몇 가지? 몇 가지?
이백오십사.
이백오십 가지? 일단 봤고요. 한솔은 몇 가지? 틀려야 정상이고 맞으면 비정상이에요. 근데 비정상이 나쁜 게 아니고 어, 특이하게 이쪽 테마를 잘하는 친구를 비정상이라고 이렇게. 얘는 지금 연, 문풀이 많이 안 갔기 때문에 이게 맞춘다는 게 아, 한번 가보자. 어, 앞으로 짝수다 홀수다 나오면 짝수 조건을 먼저 우선으로 맞춰주면 돼요. 우선. 그러면 일단 몇 자리 만든대? 네 자리 만든대. 그럼 맨 마지막 자리가 일의 자리가 될 건데, 어, 짝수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니까, 어, 일의 자리에 뭐가 오시면 돼? 짝수가 오면 되죠. 이로 끝나면 짝수잖아. 무조건. 앞에는 상관없이. 맞지? 근데 하나 더 있지. 또 일의 자리가 뭐로 끝나도 되는 거야? 사로 끝나도 되잖아. 그럼 얘네들은 뭐야? 확정된 거잖아. 확정. 확정. 그럼 앞에는 자유롭게 오면 되지. 근데 문제에서 중복된다 그랬어? 어. 중복된다 그랬네. 그럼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얘는 몇 가지 취급? 한 가지 취급하셔야지. 왜? 이만 와야 되니까. 그럼 얘는 백이십오 가지죠? 그럼 얘는 똑같죠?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니까 백이십오 가지죠? 이제 문제는 이걸 곱할까 더할까? 곱한다는 얘기는 얘하고 얘가 동시에 일어날 때는 곱하는 거고, 더할 때는 얘랑 얘랑 따로 일어날 때를 더하는 거지.
따로.
당연히 따로 일어나지. 끝자리가 이고 사인 그런 숫자가 어딨어. 하나만 있어야지.
음.
더하니까 정답은요, 이백오십이라는, 어, 지수가 맞춰갖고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어, 됐죠? 이백오십까지. 십사 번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요번에 네 개 숫자가 던져지네. 일과 일부터 사까지 네 개 숫자 중에서 이건 다 중복 순열일 거야. 중복 허용해서 자릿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중복 순열이 될 건데, 얘네들을 나열할 때 삼천이백보다 큰 거.
어,
큰 게 도대체 몇 가지냐 물어봤는데 내가 쓸 수 있는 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천의 자리가 사로 출발하면 무조건 쟤보다 크지 않나?
네.
맞죠? 그래서 이 큰 것도 찾는 거야. 그럼 사로 출발하면 여기 나올 수 있는 게 중복 허용된다 그랬으니까 사, 사, 사네. 그럼 사의 세제곱 육십사 가지. 아, 사로 시작하는 거. 즉 사천대가 육십사 개나 있네.
어,
이제 삼으로 출발하는 것 중에서 삼으로 출발하는 것 중에서 삼천이백보다 큰 거는 일단 뭐로 출발하면 돼요? 사로 출발하면 무조건 크겠다.
이, 아, 네.
삼천사백 대니까. 그러면 여기 오신 거는 네 가지, 네 가지니까 얘는 열여섯 가지 될 거고. 그러면 삼으로 출발한 것도 클까? 어, 삼으로 출발한 것도 크네. 삼천이백보다는. 이렇게 분류해서 찾으면 돼요. 이걸 어, 분류라고 그러는데 얘는 열여섯 가지. 그러면 삼천이백까지 왔어. 그러면 이제 두 자리가 남을 텐데 삼천이백보다 커야 되니까 영만 안 오면 되겠네. 영만 안 오면 영 없네요?
영 없는데요?
그럼 아무거나 다 오면 큰 거네 그냥. 제일 작은 거 한번 만들어 볼까? 제일 작은 게 일일이죠.
십이, 아, 십일, 네.
어, 십일이죠. 그럼 얘보다 무조건 커?
네.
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아무거나 다 오면 되겠네. 사, 사.
아,
사, 사. 됐죠? 그럼 얘도 열여섯 가지. 그러면 삼천백부터는 무조건 작아지죠.
네.
그러니까 이 총 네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더하면 되겠네. 정답은요? 백이십팔 가지? 어, 백이십팔 가지 아닌데? 아, 백십이 가지네. 다 더하면 백십이 가지가 나오네. 괜찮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 이제 십오 번 위에 함수의 개수라는 제목이 달렸는데 함수의 개수 제목에다 박스 치고 받아쓰기 한번 할게요. 막 이제 마지막 쪽이야. 오른쪽. 함수의 개수에다가 박스 치시고 화살표 하나 빼놓고 뭐라 적어놓냐면 중복순열이라고 적어놓으세요. 아,
함수는 무조건 중복 순열이에요.
중복순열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함수의 개수는 무조건 중복순열.
아,
근데 다른 것들에서 좀 이따 설명할 거예요. 일단 저, 저 x가 어쩌고 저쩌고 y가 어쩌고 저쩌고 함수의 개수가 몇 개냐 일 대일 함수가 몇 개냐 그럴 때는 무조건 주머니로 푸는 거예요. 이렇게 주머니.
어,
그래서 x가 참고로 정의역이라고 그러고 y는 참고로 공역이라고 불러, 이름을. 그럼 얘는 영, 일, 이가 있고 a, b, c, d가 있는데 함수가 되려면 함수의 조건을 만족하면 되는데 함수의 조건 두 가지, 영과 일과 이라는 정의역에서 화살이 날아가면 함수가 되는 거고 and 오직 한 발만 쏴야 돼. 두 개는 선택 못해.
아,
그렇지? 그러면 일단 영이 A에 몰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영이요?
A, 영하고 일하고 이가 A에 몰빵할 수 있을까 없을까?
네, 그건 돼요.
되죠? 그럼 중복이 된다는 얘기야, 안 된다는 얘기야?
된다는 얘기.
된다는 얘기죠. 또 하나, 그러니까 중복순인지 자기가 먼저 확인해야 돼. 영이 <clears throat> A로 가고 일이 B로 간 거랑. 그래서 어쨌든 A, B가 선택지네. 일이 A로 가고 영이 B로 같은 거, B로 간 거랑 같은 걸로 보는 거야, 다른 걸로 보는 거야?
다른 거.
그러니까 얘가 순열이 돼. 그러니까 중복순열은 내가 증명을 해준 거야. 혹시 까먹었을까 봐. 근데 함수의 개수는 그냥 뭐야? 중복순열을 외우고 있으면 이렇게 따져보지 않아도 되겠죠. 그렇지? 그럼 얘 뭐 하면 돼?
네,
자릿수 아니지? 이거 몇 자리, 세 자리, 네 자리 아니니까 물어보면 돼. 얘한테 물어봐야지. 얘가 움직이는 놈이니까. 어, 얘, 얘는 쓸 수 있는 게 총 몇 가지야?
네 개,
네 가지. 얘는 네 가지.
네 개,
왜 똑같은 거 또 써도 되잖아.
네,
맞죠? 어, 이도 몇 가지?
네 가지, 육십사.
네 가지. 그럼 이 십오 번의 정답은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육십사 가지가 정답이 되겠죠? 십육 번 한번 풀어보세요. 십육 번. 그 밑에. 아, 함수의 개수는 중복순열이구나. 그래서 외워놓으면 조금 더 좋구나. 아, 모르면 이제 자기가 판단해야 되겠죠. 아까 설명한 것처럼. 십육 번만, 십칠 번은 내가 해야 돼.
됐죠? 어, 그러면 <clears throat> A한테 물어보면 되죠. A는 쓸 수 있는 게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B도 세 가지, C도 세 가지, D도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정답은요? 삼의 네 제곱 팔십일 가지죠.
네.
근데 십칠 번에 박스 준 거죠. 얘는 함수가 아니고 함수인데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별표 세 개. 시험에 정말 잘 나와요. <clears throat> 일 대일 함수는 틀려. 뭐냐면 일, 이, 삼 그려놓고 여기가 A, B, C, D죠? 일 대일 함수는 뭐냐면 갔던 걸 또 못 가는 게 일 대일 함수야.
끝까지 있는데요?
갔던 걸 못 가.
아,
갔던 걸 못 가. 얘는. 이거 외워야 돼. 일 대일 함수의 정의야. 그러니까 누가 A를 먼저 간 새끼가 있으면 얘를 피해서 가야 돼.
아,
그래서 그거 외워야 돼. 아, 일 대일 함수는 그냥 함수는 갈 수 있는데 앞에 일 대일이라는 세 글자가 붙으면은 똑같은 걸 선택을 못 해. 그럼 중복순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얘한테 물어보면 돼. 처음에 일을 아무도 선택 안 한 걸 쏠 거니까 몇 가지? 얘는 A, B, C, D 네 가지 다 쏠 수 있네.
세 가지. 아, 네 가지.
그럼 얘가 A에 쐈다 그럴게.
네.
그러면 이는 A에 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안 쏜 거 쏘면 되잖아. 그럼 얘는 B, C, D 몇 가지 남았어?
세 가지.
세 가지. 하나씩 줄어들면 되는구나. 그럼 얘가 C로 쐈어. 그럼 삼은 B하고 D 두 가지.
두 가지.
됐네. 그러면 얘네들이 모두 일어나야지만 함수죠? 그래서 곱하는 거라고. 정답 얼마?
이십사.
이십사 가지. 이거 잘 적어놓고 또 하나. 어, 요 아까 박스 친 데다가 정의라고 써놨어요. 정의. 정의는 그냥 외우는 거야. 일 대일 함수의 수학적 정의가 뭐가 있냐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틀리면 그에 대한 함수값 에프엑스 원과 그에 대한 함수값 에프엑스 투가 틀리다. 이게 바로 일 대일 함수의 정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로 일 대일 함수가 나올 수도 있고 요 기호적으로 표현이 나올 수도 있는데 기호적으로 잘 나와. 왠, 왠지 있어 보이니까 엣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외우고 있어야 돼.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틀리면 서로 다른 함수값을 간다를 기호로 쓰면 이렇게 된다고. 아니면 이거 우리 대우 옛날에 배웠으니까 이거 대우도 가끔 나와. 대우 나오면 애들이 진짜 못 알아봐. 뒤에 있는 게 앞으로 가면서 부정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두 함, 아, 함수값이 같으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같다. 이렇게. 이건 애들 나오면 진짜 틀려. 근데 이게 세 가지 다 외워놔야 돼. 그렇죠? 일 대일 함수를 정의적으로 쓰면은 x값이 서로 틀리면, 정의역이 서로 틀리면 서로 다른 곳에 함수값이 꽂힌다를 기호적으로 이렇게 쓸 거고, 이거에 대우를 걸면 왜? 원의 명제하고 대우명제가 같다는 거 고등수학 하에서 배웠으니까 <clears throat> 이것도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문제도 나중에 많이 풀게 될 거예요. 됐죠? 오늘 마무리는 최상위 문제 하나 풀고 바로 마감할게. 풀 수 있는 시간 일 분 드릴 거고 담당하는 선생님께 얘기해 주시고 어, 바로 칠판으로 채점할게요. 마지막 문제야. 고생했다. 십팔 번 문제.
약속은 다 지켜줘. 모든 문제 웬만하면 선생님 다 풀어준다 그랬어.
시가만 나오는 게 아니야. 고전 시가에다가 현대시도 같이 붙어서 나오고 그만 포함이야. 시의 의미가 시어의 의미가
십팔 번은 상 문제예요. 상.
또는
그러니까 배우고 나면 백 원 아니야.
이것도 붙여서 산 넘어 노을 노을 거리고 여기 노을 노을은 꿈, 뭐 희망, 이상 이런 거니까.
어, 근데 십칠 번 이까지 있다던데.
어?
A, B, C, D, E 다섯 가지인데.
어? 다섯 가지네? 그러면 십칠 번 정정하고 가죠. 선생님 D까지만 봤는데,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다섯 개.
다섯 가지.
오, 사, 삼, 네 가지.
이가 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네 가지. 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래서 정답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에서 육십 가지가 정답이 되겠죠?
십이.
십칠 번은 정정했어요, 지금. 됐죠?
네.
제가 아까 D까지밖에 못 봤어. 그치? 이도 있었네.
왜? 팔십 대 그게 아니지.
지수가 또 한 번 맞춰줄 수 있을까? 십팔 번을.
오래 생각하는
이번엔 좀 힘들까? 아까보다 한 세 단계는 올라갔어요.
일 년은
근데 배우고 나면 쉬운데 배우기 전에는 되게 어려울 거야.
노을은 그리고 그 어린 시절의 꿈이 좌절되는 어린 시절의 꿈이 좌절되는. 땅을 깨우고 날아오는 비행기 꿈이 일 년은 어린 시절의 회상입니다. 그래서 이 시의 특징이 아까 뭐라고 했어? 회상적인 형태를 띠고 있다. 과거형. 어릴 때는 나비를 쫓다. 나비를 또 마찬가지야. 꿈, 희망. 노을, 노을하고 같은 의미야. 아름다운 시의 땅끝을 찾아서 땅끝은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이십 초 남았어요. 자, 과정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저걸 돌파할 수 있을지.
우리가 살면서 몇 번씩 땅끝을 보게 되는 세계도 그 결과 땅끝은 절망, 땅끝은
<clears throat> 어, 고생했어요. 함수 문제는요, 우리 조한솔 학생이 잘 써놨듯이 주머니로 푸는 게 무조건 진리이자 이 풀이가 가장 좋아요. 됐죠? 그런데 처음 만나서 어려울 텐데 배우고 나면 열나 쉬워. 뭐냐면 <clears throat> 일 대일 함수란 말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중복순열이야. 근데 그 수많은 중복순열의 함수 중에서 삼이 어디로 가는 거? B로 가는 걸 찾아달래.
B로.
그러면 그 얘기는 삼이 B로 갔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삼은 딴 데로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나머지는?
갈 수 있.
그 끝. 그러면 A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네 가지. B도 네 가지. 사도 네 가지. 정답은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육십사 가지 끝. 이렇게.
음,
<clears throat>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clears throat> 삼만 B로만 가고 나머지는 아무런 언급이 없잖아. 그러면 상관없다는 얘기. 아무데나 가도.
음,
그러니까 그걸 처음에 만났을 때 어려워도 한번 해보면 그 다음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한선생님 보니까 중복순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숙제만 지정하죠. 오늘 일월 열하루 날, 오늘 수요일 날 이 회차 어, 특강이었던 것 같고요. 페이지는 제 이 권에
십일, 십이.
그래도 지금 한 거는 꼭 풀어놔야지만 나중에 문풀이할 때 기억이 날 거야. <clears throat> 아, 제 이 권에 십 쪽부터 십이 쪽 집에 가서 한 번 더 풀어보시면 아, 기억이 아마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목표대로 한 번 오시면은 한 단원씩 지금 끝내고 있는 목표가 유월에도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됐죠? 이걸로 수업 끝! 고생했지.
예.
<clears throat>
어,
조한수 너 혼자 이 확통 공부를 했으면.